자, 기출문제 오십육 회 무역규범 들어갑니다. 자, 일 번 문제입니다. 자, 대부역 법령상 규정하는 수출로 인정되는 사례로 올바른 것은? 자, 일 번 문제가 조금 어렵게 출제가 되었네요. 사실 이런 문제는 바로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그 다음 문제부터 풀어버리는 게 좀 낫습니다. 우리 왜 일 번 문제부터 좀 막혀버리면 좀 힘들고 좀 지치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 이렇게 사례로 맨 처음에 일 번이 등장하면 그냥 이 번부터 푸시고 다 삼십 문제를 풀고, 풀고 난 다음에 일 번 문제로 돌아오셔서 차분히 보게 되면은 또 답이 튀어나옵니다. 자, 볼게요. 일 번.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외국이죠. 올리브, 올리브 기름을 구입하여 중국 상하이 예, 상인에게 무상으로 인도한 경우. 즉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거래된 게 아니라 인도네시아에서 중국으로, 외국에서 외국으로 이렇게 인도를 하는 물품이죠. 근데 이런 애들은 유상으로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무상으로 출, 출제가 됐기 때문에 틀렸어요. 그래서 유상으로 외국에서 외국으로 물품을 인도해야 수출로 인정받을 수가 있고요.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한데 우리나라 무역전시장, 보세전시장도 아니죠. 보세 판매장도 아니죠. 일단 그냥 일반 뭐 보세구역은 아닌 국제무역 전시장에서 외국인이 한국인에게 외화를 지급하고 식품 견본을 받아 현장에서 소비한 경우, 외화를 받았다라는 표현 때문에 이거 무조건 수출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장소 자체가 일단 어, 관세법에 따른 보세 판매장에서 했을 때는 명확하게 우리가 수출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단순 국제무역 전시장이기 때문에 애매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번도 수출로 인정되긴 좀 어렵겠고요. 삼 번. 한국의 A사가 미국 B사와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미국 B사 한국 지점에 물품, 물품을 납품하고 원화로 대금을 영수한 거래. 한국에 있는 A사, 미국에 있는 B사 요렇게 체결을 했대요. 근데 미국 B사 한국 지점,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걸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미국 B사 한국 지점. 그럼 미국에 있다는 거야? 한국에 있다는 거야? B인데 한국에 지금 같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같은 한국에. 그래서 A에서 지금 B로 물품을 납품하고 원화로 대금을 영수한 거래. 이건 뭐예요? 그냥 국내 거래지. 그죠? 네. 그래서 얘도 수출로 보긴 좀 그렇고요. 삼 번은 국내 거래입니다. 사 번. 거주자가 한국 내 체류 중인 비거주자에게 휴대용 노트북에 저장된 소프트웨어를 인터넷으로 전송하고 미화 오만 달러를 전송한 경우. 맞습니다. 전자적 아, 형태의 무체물, 대표적으로 지금 예시에 나와 있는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인도하는 것은 수출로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정답은 사 번이고요. 녹록치 않은 문제였습니다. 지금 어, 이번 시험 중에서 이번 시험 문제 중에서 무역규범 중에서 좀 가장 어렵지 않나 라는 문제인데 일 번으로 등장해서 많이들 멘붕하셨을 거예요.